안녕하십니까, 초백입니다. 음, 즐거운 금요일, 불타는 금요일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고요. 이번에도 일 다시 삼 EX, 이제 이벤트 일 다시 삼 EX 다른 조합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, 어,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, 조합 자체가. 근데 아마 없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, 우선은 편성은 블랙 리리스가 있고요, 매지컬 모모, 그 다음에 스파토이아가 있습니다. 위치는 블랙 리리스가 중열에 있고, 전열에 있는 모모와 스파토이아를 보호할 수 있도록 중열에 위치하고요, 전열에 모모와 스파토이아가 위치합니다. 우선 링크 보너스 장비는요, 음, 블랙 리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찍네. 출, 출격 비용 감소로 찍으시면 되고요. 링크 보너스는 착용 장비는 방칩 십 강 두 개에 방어 오에스 십 강, 그 다음에 역장 십 강입니다. 음, 장비 같은 경우는, 어, 한 방칩 같은 경우는 한 칠 강, 팔 강까지 낮춰도 되고, 육, 칠 강, 오에스도 육, 칠 강, 그 다음에 역장 같은 경우는 이것도 한 육, 칠 강에 전체적으로 장비가 칠 강 정도만 돼도 뭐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풀강 했을 때 돌았을 때 피가 거의 안 달거든요. 이걸 보면은 음, 뭐 장비 같은 경우는 칠 강, 육 강, 칠 강, 육 강, 칠 강 정도만 돼도, 전체적으로 육 강, 칠 강 정도 세트만 돼도 충분할 것 같고요. 강화 포인트는 방어 백오십, 에이치피 백오십 이렇게 해서 반반 방체 리리스로 찍었습니다. 우선 백, 렙은 백 렙인데 음, 구십 렙도 될 것 같아요. 네, 돌리는 거 보니까 구십 렙도 될 것 같고요. 그 스파토이아 주력 딜러인데요. 아, 주력 딜러라기보다는 이번엔 좀 어떻게 보면 주력 딜러긴 하네. 스파토이아 링크 보너스는 스킬 위력 십오 퍼센트 찍었고요. 장비는 치명타 십 강, 적중 십 강, 경장 오에스 십 강, 그 다음에 송고 십 강입니다. 음, 이렇게 찍긴 했는데 장비는 뭐 치명타 십 강이야. 이거 치명타 강화된 거에 따라서 치명타 백 퍼센트만 맞추시면 돼요. 근데 스파토이아 자체 버프 자체가 치명타가 아직 십 레벨이 안 됐는데 십 레벨 돼봤자 치명타가 칠 점 이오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음, 뭐 없으시면은 치명타 없으면 공칩, 공칩이나 적중칩 이렇게 넣어가지고 치명타 백 퍼센트, 장비 포함 백 퍼센트, 적중도 치명타 버프 포함해서 삼백오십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. 경장 오에스도 경장 오에스 십 강짜리 없으시면은 적당히 강화된 거 그냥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또 송곳 같은 경우는 송곳 없으시면은 이거 초정밀 조준기가 더, 그러니까 초정밀 조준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우선 적중 감소 해제법도 있고 적중 오십도 있고 치명타 이십도 있고 해가지고, 전 지금 송곳으로 세팅을 했는데 조준기가 십 강 있으시면 조준기를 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치명타나 적중, 강, 스택 강화 포인트까지도 좀 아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강화 포인트 같은 경우는 치명타는 아이템 버프 포함 백 퍼센트, 적중도 뭐 아이템 버프 포함 삼백오십 맞춰준 거고요. 나머지는 공격에다 찍었, 찍었습니다. 다음에 매지컬 모모는요, 음, 매지컬 모모를 넣은 거는 이제 강화 효과 해제를 하려고 우선 이걸 집어넣긴 했는데, 나름 뭐 나쁜 것 같지도 않고 딜도 나름 괜찮고 쓸만한 것 같아요. 모모 버프가 좀 쓸데가 없어요. 세기말 마법소녀 같은 경우는 무작위 강화 효과를 얻는 거거든요. 공치, 적회, 뭐 바피감 이런 식으로 이 중 하나를 받는 건데 의미가 없어요. 두 번째 패시브는 전투 불능으로 했다는 게 뭐 터졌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, 이럴 때 뭐 그러니까 중파의 밑으로 떨어졌을 때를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때 버프를 받는 거라 가지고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둘 다 거의 의미가 없는 거라 가지고, 그러니까 장비 같은 경우는 치명타 십 강도 치명타 올리려고 이제 강화 포인트 줄이려고 한 거고요. 이것도 초콜릿을 넣었는데, 초콜릿을 넣은 이유는 그냥 좀 데미지도 올라가면서 에이피도 플러스 시키려고 넣은 거였거든요. 이거 없으시면 그냥 이거 에너지팩 넣으셔도 되고요. 에너지팩 없으면 뭐 도시락 넣으셔도 되고요. 도시락, 도시락도 괜찮고, 뭐 이것도 아니면은 뭐 초정밀 조준기도 쓰셔도 되고, 그냥 어떤 장비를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초콜릿 있으면 초콜릿 쓰시고요. 초콜릿 없으면은 보조 에너지팩 쓰시고요. 이것도 없으면은 음, 뭐 초정밀 조준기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적중칩 십 강인데 적중칩도 이제 적중 올리려고 십 강짜리 하나 낀 거고요. 전체적으로 뭐 강화 수치에 맞춰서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강화 버프는 치명타는 백 퍼센트 맞췄습니다. 아이템 버프를, 버프가 쓰레기라 가지고 버프 없이 아이템 포함 강화 포인트로 백 퍼센트 맞춘 거고요. 적중도 아이템 포함 삼백오십 맞춘 거고, 나머지는 공격력에다 집어넣은 겁니다. 이렇게 매지컬 모모 집어넣은 거고요. 음, 우선 이렇게 삼 인 조합을 했는데, 여기다가 뭐 딜러 하나 더 넣으셔도 돼요. 뭐 자기가 딜, 딜템이 좀 부족하시면은 적, 치명타 백 퍼센트에 적중 삼백오십 퍼센트만 맞춰가지고 가지고 있는 딜러 한 명을 더 앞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세 명까지 블랙 리리스가 보호해주니까요. 이 블랙 리리스는 블랙 리리스 자체가 방, 방어가 좀 잘하기 때문에 음, 이렇게 매지컬 모모 이외의 딜러는 그냥 있는 걸로 채우셔도 될 것 같아요. 내가 이거 스파토이아 집어넣은 이유는 스파토이아 첫 번째 스킬이 열 공격이라 가지고 세칸 공격을 하거든요. 이것 때문에 지금 스파토이아를 집어넣은 건데, 뭐 스파토이아 없으시면은 뭐 샬롯도 좋고, 뭐 샬롯도 좋고, 뭐 라비아타도 좋고, 뭐 그리폰도 좋고, 뭐 이외에 뭐 딜러 캐릭터 있는 거 하르페이아도 좋고, 뭐 딜러 캐릭터 있는 걸로 채우셔도 돼요. 모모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우선 강화 효과 해제 때문에 우선 쓰긴 했는데, 두 번째 웹에서 빅실더, 빅칙 실더가 강화 효과 때문에 데미지가 안 받는 거 있잖아요. 무한 살아나는 효과도 있고, 음, 부활하는 거, 그것 때문에 이제 강화 효과 해제를 갖다 우선 넣어보긴 했는데 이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돌려보니까 좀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우선 삼 인 조합을 갖고 왔습니다. 여기서 블랙 리리스와 매지컬 모모 이외에, 이외에는 그냥 갖고 있는 딜러 캐릭 두 개를 더 집어넣어서 사 인 조합 하셔도 되고요. 뭐 스파토이아 있으니까 뭐 전 스파토이아를 넣었지만 스파토이아 없으시면 다른 거 딜러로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해서 삼 인 조합이고요. 우선 오토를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소모자원은 부품 구십일 개, 영약 백십사 개, 전력 구십삼 개 들어갑니다. 좀 크죠? 음, 왜냐하면은 이게 블랙 리리스만 자원 감소를 찍고 출격 비용 감소를 찍고 나머지는 다 스킬 위력을 줬어요. 어떻게든 이제 좀 하려고. 근데 캐릭이 하나가 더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거를 자감으로, 자감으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. 바이오로이드 하나가 더 이제 들어간다면은. 음. 그렇게 되고 우선 오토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이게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 처음 시작하자마자 매지컬 모모가 첫 스킬로 이제 좀 공격을 하는데 이 점 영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매지컬 모모가 최대한 많은 철충을 맞히더라고요, 스킬을 쓸 때. 근데 어느 정도 스킬이 철충에 비게 될 경우에는 음, 많이 때린다기보다는 이제 한 명 때릴 경우가 있어요. 좀 아직도 바보긴 바보입니다. 이제. 이렇게 스파토에 같은 경우는 열 공격을 해버리기 때문에 데미지 넣는 게 좋고요.
공속도 우선 매지컬 모모가 좀 빠른 편이고 스파토이아는 좀 느린 편인데, 그것 때문에 좀 매지컬 모모 딜도 좀 괜찮은 편이고요. 근데 블랙 리리스가 적중을 안 올려서 의외로 이제 좀 회피하는 철충이 많아요. 음, 그건 어쩔 수 없지만 방어 위주로 가는 거니까 블랙, 블랙 리리스 같은 경우는. 근데 너무 잘 버텨주고 하니까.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제 자폭하는 철충이 이제 자폭까지 하는 거를 보지를 못했거든요. 음, 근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솔직하게 테스트 시간이 얼마 안 돼요. 한 세 시간, 네 시간 그 정도, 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는 문제없이 우선은 돌아는 가는데, 블랙 리리스 이제 방어하는 거 형태를 보면은, 음, 만약에 자폭 철충이 자폭을 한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버티지를 못할 확률이, 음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버틸 수, 만약에 재수없게 철충이어서 자폭한다 손 쳐도, 음, 블랙 리리스가 버틸 수 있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렇게 계속 가더라도, 아, 블랙 리리스가 이제 공치적 블랙 리리스를 한번 해봤는데 그거는 버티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공치적은 힘들고요. 그래서 방체 블랙 리리스로 했는데, 그러니까 피가 많이 안 달더라고요. 피가 별로 안 다니까 버티는 거는 충분하게 버티고 앞에 딜러가 딜만 잘 넣어주면은 충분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돌려보니까 전체적인 클리어 타임이 오 분 중반 중후반대에서 육 분 초반대까지 걸리더라고요. 육 분, 제가 본 거는 한 육 분 십 초까지는 본 것 같은데, 이게 처음 게임 시작해서 로딩 포함 게임 그 라운드 끝나는 시간까지가 한 육 분 십 초, 십오 초까지 걸리더라고요. 제가 본 거에서는. 그래서 오 분대 중후반에서 육 분 초반까지는 시간 클리어 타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뭐 조금이라도 여러가지 바이오로드 이용해서 일삼이를 돌릴 수 있는 공략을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블랙 리리스 같은 경우는 일반 맵에서 오십팔인가? 오십팔인가? 오십팔인가에서도 구할 수 있는 건데, 그래서 이미 없, 솔직히 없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거는 뭐 저도 감안하고 모든 분들을 다 만족할 수는 없고 백 퍼센트 무결점 공략을 만들기도 힘들 뿐더러 백 퍼센트 무결점 공략을 만들려면은 애초에 철충이 공격할 타임 자체를 안 줘야 돼요. 그게 백 퍼센트 무결점 공략이 되는 겁니다. 우선 철충이 움직이는 상황이 오는 것 자체가 백 퍼센트 무결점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방어 쪽으로 갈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결점을 만들기가 참 힘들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. 우선은, 우선은 제가 테스트하는 동안에는 어, 뭐 다른 별다른 문제는 생기지 않았습니다. 만약 별 다른 이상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거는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어떤 걸 할까 해가지고, 아, 초기화 아이템 또 무지하게 썼네요. 또. 아, <laughs> 끔찍하네 진짜. 이번에 이벤트는 왜 이렇게 많이 쓰는지 모르겠네. 음, 이렇게 뭐 삼 웨이브 이제 사 웨이브 가고, 여기서도 이제 아, 블랙리리스 딜, 딜만 좀 잘 나오면 좋겠는데 역시 방체 블랙리리스 딜이 안 나와가지고 너무 아쉬워요. 블랙리리스가 계속 반격을 하고 공격 지원을 하고 하기 때문에 딜만 잘 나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공치적으로 한번 해봤는데 버티지를 못해요. 애초에 공치적으로 하니까, 그러니까 장비는 방어용 장비 쓰고 공치적으로 썼는데 버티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체로 다시 바꿨습니다. 매지컬 모모 데미지가 은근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요 이벤트 일 다시 삼 이엑스에서 매지컬 모모가 은근히 제 활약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아, 행칩을 넣고 그냥 적중을 강화 포인트로 찍을까도 했는데 또 행칩 찍으, 행칩 아이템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또 많지 않다고 생각해가지고 그건 또 포함 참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건데, 만약에 행칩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아이템을 행칩으로 하고 뭐 강화 포인트로 적중을 찍는 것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일 다시 삼 EX 블랙리리스와 매지컬 모모, 스파토이아를 이용한 삼 인 오토 공략을 완료하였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